뚝배기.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예. 자, 지금 제가 이곳 나와 있는 곳은 욕지도, 통영 욕지도에 나와 있습니다. 오랜만에 욕지도를 왔습니다. 자, 욕지도에 왔으니까 또 낮볼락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오늘 채비.
육 피트 알리산 제레미 로드. 자, 릴은 천삼 번. 자, 에스테르 라인 영 점 이오, 쇼크리더 영 점 육 호에 자, 지그 헤드 이 그램. 예, 웜은 tadpole.
자, 지금 날이 흐려요. 딱 좋은 요건이에요. 자, 아, 손이 시려서 장갑 좀 끼고 오겠습니다. 물이 오늘 조금 청물기가 보이죠? 물이 너무 맑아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포인트는 밤볼락은 조금 잘 안 되는 곳이고 낮볼락이 붙을 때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십이월 초에 항상 와서 폭발적으로 낮볼락을 잡았던 곳인데 있으면 물어줄 겁니다. 자, 낚싯대를 제가 거의 뭐 한 칠십, 팔십 도 정도로 지금 세우고 통통 튕겨주는 호핑 액션을 주고 있어요. 일단 바닥권을 노리면서 바닥에 붙어있는 애들을 예, 조금 흥분을 시켜서 끄집어내기 위해서 일단 바닥권으로 내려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숨어있는 애들이 웜을 보고 흥분해서 이 볼락은 군집성이 강하기 때문에 있으면 막 우르르 막 상층으로 또 피는 그럴 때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낮볼락을 이렇게 할 때 바닥권 쪽을 노려서 숨어있는 애들을 조금 끄집어내기 위해 처음에는 조금 이제 노력을 합니다. 으쌰. 한 삼십 분 던져보고 반응 없으면 또 이동하겠습니다. 욕지도에 오시면 무조건 낮볼락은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없어 이씨.
자, 몽돌 해변이 있는 이곳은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지그헤드 이 그램. 자, 지금 비거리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메탈로 좀 바꿔, 바꿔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없어 이씨.
자, 여러분 세 번째 포인트. 자, 지그헤드 일 점 오 그램 tadpole. 올해는 뭐 낮볼락이고 뭐 볼락 자체가 좀 해롭네요. 히트. 그렇죠.
오, 야, 탈탈거립니다. 야, <laughs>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아, 야, 씨, 볼락이 시커먼 볼락우가. 으쌰. 야, 자, 여러분들 나볼락입니다. 자, 여러분들 나볼락. 시커멓죠? 볼락우 이쁩니다. 이야, 자, 또 잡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상층에는 안 펴 있으니까 지금 제가 첫 볼락 잡은 이후로 조금 놀렸거든요. 흥분을 시켰어요. 아마 군집이 돼 있으면 피어오를 겁니다.
없어 이씨.
자, 여러분들, 볼락은 야행성 어종입니다. 밤에 낚시하세요. 밤에. <laughs> 밤. 나볼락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볼락 낚시는 밤에 하시는 걸로. 어, 예. 자, 또 해가 졌으니까 또 던져봐야죠. 예, 원래 볼락은 밤에 하는 겁니다.
또라이야 뭐야 이게.
지게도 일 점 오 그램 알리오. 보시면 수심이 굉장히 낮아요. 장타를 쳐야 돼요. 이것은 바로 걸리네. 아, 이동, 이동. 자, 여러분 또 포인트 옮겼습니다. 이야. 자, 자, 여러분들 지게헤드 영 점 오 그램에 바치원 빨간색, 정열의 빨간색. 오늘 밤볼락 제 정열을 한번 쏟아 부-, 부어 보겠습니다. 히트. 우와. 이야, 조금 잘죠? 조금 자라요. 어쨌든 철수했습니다. 입질이 상당히 예민하네요. 아. 한번 물었다가 바로 뱉어요. 전갱이도 아니고. 꼬리 보면 살짝 물었다가 바로 뱉어버리네요. 와, 이런 날은 힘들죠. 아, 여러분, 볼락낚시 정말 해롭네요. 와, 히트. 자라요. 아, 히트. 아, 이런 씨알들이 나오면 안 되는데. 하... 아니 요즘 잡히는 고기들 씨알들이 다 왜 이렇습니까? 히트. 어, 그나마 조금 씨알 괜찮네. 아, 그나마 괜찮다는 씨알도 이래요. 하... 아, 이 뭡니까 이거. 히트. 방금 놓아준 그놈 다시 잡았죠. <laughs> 조졌습니다. 아, 뭔가요? 여러분들이 뭔가요? 낚시하면서 요즘 한숨을 좀 많이 쉬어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 이동하겠습니다. 고기가 이렇게까지 안 되진 않을 텐데 요 며칠 계속 바람이 많이 불고 날씨가 안 좋아서 그랬나? 바람도 지금 터져서 많이 불고, 아, 고기 안 되네요. 아, 요즘 참 볼락낚시 힘듭니다. 자, 다음에는 또 좋은 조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